포스토이나 동굴 바로 인근에는 높이 123m 절벽 위에 위풍당당 자리한 난공불락의 요새가 있습니다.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서 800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성입니다.
아이고, 아, 상당히 높네요. 와, 여기는 한눈에 성아래를 다 내려다볼 수 있는, 적이 오는지도 관찰하고 또 햇볕도 쪼일 수 있는 테라스예요.
황제의 미움을 사 도망자의 신세가 된 성주 에라젬의 이야기가 전해지는데요. 관군에 대항했던 흔적들이 지금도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아, 이게 옛날 이 요새에서 적이 쳐들어오면은 집어 던지던 무기인 것 같아요. 요즘 같으면 이게 대포알이겠죠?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우와, 아우 무거워. 못 들어. <laughs> 엄청 무겁습니다.
천혜의 동굴 안에서 완벽한 요새를 꿈꿨던 성주. 삶의 지혜도 엿볼 수 있었는데요.
These are the grooves, channels carved into the rock. They are everywhere inside the castle and they are used for collecting water.
어허, 어허,
It's very humid, wet inside the castle in spring, so the water flows here into one reservoir down below.
어허, 어허, 예,
뿐만 아니라 최후의 순간까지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비밀의 공간도 있습니다. 바로 성 뒤편 깊숙한 동굴 안에 숨겨진 통로인데요.
Up there is a secret escape tunnel deep inside the cave, 37 meters straight up, which was once used by the people of the castle so they could get food into the castle in the times of trouble.
어허, 어허, 예, 어허, 아.
성 주변을 봉쇄하고 있던 관군들은 꿈에도 몰랐을 이 비밀 통로. 덕분에 성주는 관군들을 따돌리고 신출귀몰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답니다.